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이 차량은 2010에 11각자 현대자동차 아반떼MD 럭셔리 오토 차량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보는 아반떼MD 차량이고요. 저 역시 요즘에는 아반떼MD 차량을 보기가 힘들어요. 방금 전에 구형 아반떼, 우리 예전에 한때 놀았던 양아 형님들 혹은 폭주족들의 선망의 대상이었던 저기 <laughs> 저 구형 아반떼를 촬영을 진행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신형 아반떼, 비교적 신형이죠. 지금은 아반떼 AD가 출시가 되고 있지만 그 전까지 베스트셀러를 굳건히 지켰던 현대 아반떼MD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흰색으로서 굉장히 스포티하고 깔끔하며 루프 쪽에는 썬루프가 한층 더 이 차량의 그레이드를 업그레이드하는 한층 멋쟁이, 뽐쟁이, 멋있다, 떠붕 등등등 여러가지 다양한 수식어를 표현할 수 있게끔 굉장히 간지르한 그런 형태의 차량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실 검은색 차량에 썬루프가 있었다면 이 썬루프는 유독 빛을 발하진 못했을 텐데요. 바로 이 밝은 계열 흰색을 통해서 이 전면부에 보이는 저 썬루프의 고급스러움이 한층 더 이 차량을 럭셔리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자, 이제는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고, 자, 쓸데없는 얘기, 자, 그만. 너무 진지했어. 자, 그만하고, 자, 지금서부터 2010에 11각자 현대자동차 아반떼MD 럭셔리 오토 차량 저와 함께 그냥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전면부 잠시만요. 사장님 그냥 거기다 두세요. 제가 할게요. 네. 자, 지금 전면부 범퍼 아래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걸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거의 A급에 준하는 그런 상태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차주분께서 이제 지혜를 발휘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도료를 이용해서 자신의 까진 부분을 칠해 놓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차주만의 굉장히 지혜로운 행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전면부 본네트 굉장히 깔끔하고요. 어떤 스톤 칩이나 외부의 큰 충격으로 인해서 차대가 찌그러지거나 흉물스럽게 변한 모습 전혀 볼 수가 없네요. 굳이 이제 찾자면 이 부분 정도 되겠죠. 이 부분이 스톤 칩으로 인해 가지고 도장이 벗겨지면서 도장 앞면이 살짝 이렇게 부식이 올라왔는데 요게 약간 눈 안에 가시긴 하지만 그걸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Good! 자, 전면부 유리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뭐 스톤 칩이나 외부의 충격으로 인해서 파손되고 금가고 깨진 부분은 전혀 없어 보이네요. 자, 운전석 측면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죠. 아반떼 MD는 부식이 없어요. 이제 구형 차들, 뭐 이런 차들 안 봐도 저 아무 부식이에요. 깨끗하네. 아니, 이게 말고, 자, 안 봐도 부식이야. 야, 넌 안 봐도 부식이야.
자, 너 안 봐도 다 터졌잖아. 자, 이런 식으로 부식이 나가지고 강렬하게 다 터진 모습을 볼 수가 있답니다. 그죠? 굉장히 많이 터졌고요. 이게 본연의 <laughs> 아반떼 모습이에요. 구형들의. 아반떼 HD도 있네. 자, 아반떼 다 터졌죠? 군데군데 부식이 나가지고 약간 흉물스럽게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요거 말고 좀 더 극단적으로 터진 게 하나 있었는데 <laughs> 잠시만요. 아, 중고차수출박준규 채널에서는 이런 걸 봐야 됩니다. 저런 새 차, 저런 거 봐봐요? 의미 없어요. 저런 차들은 기존의 다른 채널에서 보십시오. 어? 아야, 안 터졌네. 아니, 왜 이러지? 자꾸 어디 극심하게 터진 친구가 하나 여기 있다. 여러분, 걸려 들었어. 자, 이 얼마나 흉물스럽습니까? 이. 자, 걸려 들었어. 자, 이 보십시오. 이거 그냥 다 터져가지고, 그죠? 다 터져가지고 너덜거리고 부식으로 인해서 흉물스럽게 변한 이런 형태들. 아우, 좋지 않다. 자, 신형임에도 불구하고 아반떼 XD 신형인데도 불구하고 부식이 많이 상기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현재 만들어지는 아반떼MD는 부식이 없어요. 조금 있어요. 제가 잠시 후에 하부 보여드릴게요. 자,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죠? 일본에서도 굉장히 선망의 대상, 튜닝의 대상이라고 얘가 어디서 봤더라? 무슨 일본 다큐 장면에서 제가 이걸 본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을 해가지고 뭐 마이너스 휠 막 해가지고 막 이상하게 막 튜닝 해놓고 그 튜닝 파츠 회사가 있었는데 그분이 이 MD를 굉장히 극찬했어요. 실제로도 보면은 굉장히 멋있는 차량이에요. MD는 전면부가 과도할 정도로 넙대대 해가지고 무슨 두꺼비 얼굴, 넙죽이 얼굴 뭐 그 정도? 차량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스포티하고 멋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서부터 본네트 열어서 전면부 사고 유무 보도록 할게요. 약간 변칙적으로 찍겠습니다. 뭐 스텝 보고 뭐 트렁크 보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살짝 변칙적으로. 기존 패턴에 익숙하신 분들은 기존 영상이 더 보기가 편할 수도 있지만 오늘은 약간 변칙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 저희 뱃속에서는 꼬르륵 꼬르륵 배꼽 시계가 마구마구 울리고 있네요. 아, 배고파요. 자, 전면부 본네트 스티커를 찾아야겠죠? 자, 전면부 본네트 스티커. 자, 이 스티커가 있다는 것은 이 차량은 출고 때 그 본네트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스티커가 있죠. 자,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이 벗겨짐을 봐야겠죠. 자, 그 후에 이 나사를 닦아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사를 닦아서 이 나사선의 망가짐 혹은 나사 주위에 도장이 벗겨짐이 있다면 그 차량은 탈부착이 되는 건데 깔끔하죠. 전혀 문제가 없고요. 기존의 출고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볼게요. 굉장히 깔끔하죠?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의 벗겨짐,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의 벗겨짐이 전혀 없는 완벽한 너희 친구 출고 때 모습 그대로구나 라는 것을 암시하는 아주 똘똘한 똘똘 친구죠. 자, 군데군데 이렇게 부식이 있어요. MD도 아주 부식을 벗어날 수는 없었답니다. 지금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이 실리콘이 떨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기존에 붙어있던 실리콘이 떨어지는 거예요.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차들도 많이 벌어졌고요. 보이시죠? 이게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기술력의 한계다, 뭐 그렇게 보여지고요. 자, 조수석 휀다, 방금 전에 봤던 이 본네트 볼트와는 약간 틀린 그런 성향을 볼 수가 있고요. 나사선의 망가짐 그리고 도장의 벗겨짐이 역력한 걸 볼 수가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의 벗겨짐을 우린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럼 이 친구는 갈렸네, 혹은 탈부착이 한번 됐었네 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네요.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의 벗겨짐. 여기는 괜찮죠? 이런 걸 이제 미세 조정이라 그럽니다. 자, 앞에만 한번 클렀어요. 그죠? 앞에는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의 벗겨짐. 옆에도 보이시죠? 옆에도 보이고요. 여기에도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의 벗겨짐. 확실히 보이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있겠죠? <laughs> 누구랑 얘기하니? 자, 여기는 없죠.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의 벗겨짐이 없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차주분께서 이렇게 가정을 해볼 수가 있어. 라이트를 갈면서 여기를 끌러야 되는데 아무 생각 없이 여기를 한번 끌렀다던가, 혹은 이쪽이 살짝 찌그러져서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dent하는 과정이나 판금하는 과정에서 살짝 미세하게 풀어서 조정을 했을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저 정답은 없습니다. 자, GDI 엔진이라고 적혀 있고요. 뭐 휠 하우스 굉장히 깔끔해요. 전체적으로 실내는 굉장히 좋네요. 이 안쪽에 보면 지금 이 보여지는 이 판 있죠. 이걸 인사이드 패널이라 그러는데 저 인사이드 패널에 사고가 없어야 돼요. 찌그러짐, 망치 혹은 어떤 용접의 흔적이 없어야 아, 이 차량은 사고가 났어도 경미하게 사고 났구나, 뭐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이 라지에이터 서포트는 갈려도 상관없어요. 이 라지에이터 서포트가 갈린다고 해서 자동차의 성능에 지장을 주지는 않습니다. 안전에도 지장을 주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인사이드 패널이 나가게 되면은 살짝 나가는 건 상관없지만 막 이런 데까지 중간까지 막 나가고 막 저기까지 다 잘리고 그런 차량들은 가급적 구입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끝이죠? 닫을게요. 응? 자, 지금부터 트렁크 열어서 후미 쪽. 제가 마스크를 좀 전에 마스크를 쓰고 있다가 지금 마스크를 벗었는데 아, 목이 따끔따끔거리네요. 숨을 못 쉴 것 같아가지고 얘기를 많이 하면 숨이 헐떡여가지고 마스크를 벗었는데 바로 목이 막 따끔따끔거리네요. 지금 보십시오. 미세먼지가 좋지가 않아요. 시야가 굉장히 뿌연하면서 전체적으로 좋진 않은데 촬영을 위해서 벗었더니 아, 목이 역시나 따끔따끔 거리네요.
자, 후미 쪽 굉장히 간단하죠. 일단 백판넬 먼저 볼게요. 자, 이 백판넬 본연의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출고 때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영롱하게 유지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떤 외부의 충격으로 인해서 찌그러지거나 뭐 망치질을 해놨거나 어떤 충격으로 인해서 외형이 변형됐다면 그 차량은 사고가 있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로 작은 사고들은 상관없지만 큰 사고는 여기를 다 잘라냅니다. 다 잘라내고 막 이 근처를 다 망치질하고 여기에 또 실리콘을 덕지덕지 아주 두껍게 붙여놓는 그런 형상의 차량들이 있어요. 그거는 후미 쪽에서 아, 크게 충격을 줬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휀다 굉장히 간단해요. 스팟 자국 보면 됩니다. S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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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ot. 4개의 스팟이 있죠. 이런 스팟 자국, 여기도 spot, spot, spot. 이런 스팟 자국, 일련의 스팟 자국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 차량이 아, 용접이 들어가지 않았구나, 어떤 판금을 진행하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 스팟 자국이 없고 그라인더로 갈아내고 뭔가 용접을 해놓고 실리콘을 막 덕지덕지 붙여놨다. 그러면 그 차량은 아, 잘렸구나, 이런 잘린 차는 난 사지 말아야겠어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깔끔하죠? 스팟 자국이 다 살아있고요. 여기도 spot, 여기도 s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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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 죄송합니다. 심심해가지고. 심심이가 찾아왔구나. 그래, 알았다. 자, 이런 식으로 스팟, 다양한 스팟 자국을 통해서 이 차량은 사고가 없었다는 것을 우린 알 수가 있었던 거죠. 자, 트렁크 굉장히 간단해요. 본네트와 같은 원리로 보시면 되고요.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의 벗겨짐이 전혀 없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없죠. 이걸 없는데 있다고 보시면 그 좀 약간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없죠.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의 벗겨짐이 전혀 없는 출고 때 그대로의 모습임을 우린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 트렁크 갈렸을 때 여기를 반드시 클르지 이 안에를 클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기를 막 분해해가지고 사고가 안 난 것처럼 위장하기 위해서 그렇게 작업하는 작업자는 없어요. 타짜. 자, 지금서부터 탑승해가지고요. 이것저것 기능적인 부분 맛보도록 하기 전에 스텝을 봐야겠죠. 스텝을 우리가 안 봤으니까 스텝을 살포시 보는데 하부의 부식은 뭐 전혀 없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군데군데 아직도 국산 차량들은 약간 중저가의 브랜드들은 아직까지는 부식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제 아반떼 MD도 이런데 부식 납니다. 그러니까 기존 차량에 비해서 많이 안 날 뿐이지 부식이 역시 나긴 나요. 그러니까 아연 처리를 좀 탄탄하게 해가지고 두껍게 해가지고 방청을 좀 해야 되는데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뭐 원가 절감인가요? 정확히 이유는 모르겠어요. 이 개발자가 알죠. 저같이 자동차 문외한이 뭘 알겠습니까? 그냥 자동차만 보는 거지. 아니, 바퀴만 달아주고 핸들만 있으면 아이 감사 감사 하고 <laughs> 타고 다니면 되는 거죠. 이런 자동차의 메커니즘은 기존 타 채널들에서 공부하고 구경하시기 바랄게요. 자, 지금서부터 탑승해가지고요. 이것저것 기능적인 부분 맛보도록 할게요. 자, 자, 시동, 이게 오리지널 키입니다. 오리지널 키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키박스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시동 굉장히 울창하게 잘 걸렸고요. 주행거리는 20, 9만 61km, 9만 61km고요. 뭐 전체적으로 idling 굉장히 좋네요. 자, 가죽 시트가 없어요. 중고차 수출 박준규는 이 직물 시트를 정말 싫어합니다. 자동차에서 제가 정말 싫어하는 건 이 직물 시트, 그리고 접이식 미러가 없는 거. 다른 거는 다 필요 없습니다. 열선 시트, 뭐 쿨링 시트, 선루프 다 필요 없어요. 하지만 저는 이 가죽 시트가 없는 게 너무 싫어요. <laughs> 이 접이식 미러 이거 없는 것도 너무 싫어요. 아, 이 얼마나 편리한 기능이야. 사실 외국에서는 사용을 잘 안 한다고 해요. 주차 공간이 넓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특색에 맞춘 아주 고귀하고 엄청난 기술력의 결정체랍니다. 자, 왼쪽, 오른쪽 핸들 리모컨 있고요. 중앙에 센터 fascia는 뭐 이런 식으로 공간이 배치되어 있네요. 자, 조수석 에어백 있고요. 주행거리 한번 봤고, 그 다음에 뭐 기어봉, 뭐 특별한 건 없어요. Armrest. 중형에 비해서 armrest가 좀 준중형은 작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지금 가죽 시트는 개량형입니다. 개량형. 무슨 얘기냐면 기존에 먼지 많은 그런 가죽 시트는 아니고요. 기존 거를 많이 개량해가지고 먼지는 기존 거보단 훨씬 덜 나요. 그래도 싫어요. 아주 강력하게 싫어요. 자, 룸미러 배치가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아, 이거 한번 야, 이거 일단 차에서 냄새가 좀 나니까 일단은 벗어나, 이거 한 말씀만 드릴게요. 아, 좀 뭐 좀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극심하게 너무 많아요. 가장 많이 달라 그런 게 타이어야. 스페어 타이어 주시면 안 되나요? 이 타이어 바꾸면 안 되나요? 제가 직접 오신대요. 직접 오셔서 자기가 스스로 갈겠대요. 자키를 떠가지고 그 주시면 안 되나요? 등등등. 뭐 핸들, 가죽 핸들 이거 뭐 핸들 이거 바꾸면 안 되나요? 시트, 가죽 시트 교체해 가면 안 되나요? 등등등 너무 많아요. 뭐 심지어 뭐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버튼류들, 뭐 이렇게 룸미러, 뭐 각종 등등등, 야, 이런 헤드레스트 이런 것도, 아, 여러분 전 진짜 드릴 수가 없어요. 아, 그 다음에 또 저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아, 문자 좀 보내지 마십시오. <laughs> 여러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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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부탁드릴게요. 정말로요. 정말 부탁드립니다. 왜냐면 어차피 바이어가 다 보고 사갔기 때문에 뭐 스페어를 드릴 수도 없고 타이어를 교체해 드릴 수도 없고 이 안에 배치되어 있는 블랙박스랑 내비게이션을 떼어가지고 드릴 수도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 바빠요. 그래가지고 뭐 붙여드리고 그럴 상황이 안 돼요. 나중에 이벤트식으로 뭐 몇 개는 붙여볼 의향이 있지만 그거 외에는 사실상 불가능하니까 정말 죄송한 <laughs> 말씀인데 앞으로 보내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영상만 보시고 만족하시고 그냥 아, 뭐 해드릴 수 없는 게 아시고, 그 구독자가 내가 10만 명이 되면, 제가 구독자가 10만 명이 되면 그때는 내 해드릴게. 그때는 내 해드릴게. 다른 건 못 해드려. 하지만 뭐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뭐 이런 건 내가 해드릴게. 예? 됐죠? 약속했어요. 10만 명 구독자 10만 명 되면 단언컨대 내가 차에서 나오는 모조리 내비 블랙박스 다 띄워서 드리겠습니다. 경품으로. 하지만 그 전까지는 사실 힘들다 그렇게 보여지니까요. 더 이상 이 중고차 수출 박준규를 괴롭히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 석양이 야릇야릇한데, 자, 썬루프를 한번 안 열어볼 수가 없겠죠. 야. 자, 예. 역시 뭐라 그래야 돼? 이 루프 간지는 최고예요. 이 얼마나 이 아름답고 영롱한가요? 아유, 이런데 부식이 있어. 이것도. 아, 부식이 아니라 구리스네요. 구리스. 구리스가 군데군데 있고요. 뭐 부식은 없네. 야, 이 얼마나 환상적이에요. 영롱하니, 그죠? 요거는 덜 영롱해. 완전 영롱한 게 이거예요. 바로 약간 살짝 틸트, 반 틸트 시키는 게 역시 이 루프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멋스러움의 한 가지다. 자, 요게 진짜 멋있어. 그렇지. 아, 요 각도 좋다. 우리가 운전을 함에 있어서 바로 요 각도를 위해서 우리가 썬루프를 보통 장착을 하는 거죠. 이 멋있는 각도. 하, 좋다. 사실 이게 그냥 기존 썬루프도 멋있지만 파노라마 썬루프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됐죠. 일단 굉장히 멋있다, 뭐 그렇게 보여지네요. 자, 이제 크락션 눌러보고 와이퍼 눌러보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말이 너무 길어졌네요. 자, 크락션. 소리 굉장히 좋죠. 나쁘지 않아요. 와이퍼 한번 작동시켜 볼게요. 워셔액. 아, 이게 뭐야 이거. 잠깐만요. 아니, 워셔액이 안 나와요 지금. 없어. 없다. 저 앞에 그 찔끔찔끔 나오는 거 보이시죠? 찔끔 나오죠, 찔끔. 아이고, 저기도 찔끔. 아유, 멈춰. 예, 잠시만요. 멈춰. 아, 저에겐 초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멈춰의 소리와 함께 와이퍼가 멈춘 기적의 현장을 여러분들은 경험하고 계신 거예요. 자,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 이 차량은 2010에 11각자 현대자동차 아반떼MD 럭셔리 오토 차량이었고요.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른 퇴근하셔서 맛있는 얌얌이 얌얌이 드시고 오늘 하루 화이팅 하세요. 여러분, 저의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예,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 다시 할게요. 여러분, 저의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저도 항상 여러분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답니다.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